아니었을 텐데요.
내가 안 왔으면 그대가 너무 심심해하지 않았겠소.
네, 그거 참 유감이었겠네요.
힐 밴 조심하세요.
캡틴님 슈점 연습하시는 거예요?
네네.
아,
<laughs> 아, 보셨네?
<laughs>
아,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거.
아, 너무
오케이. 파라 빠르다. 힐 밴 조심 처음에.
예.
어, 근데 내 파트너 어디 갔어?
어, 저 여기 있습니다.
저기 있다. 아, 근데 아이 아이 저 뭐야?
어, 나
살렸어 살렸어. 해줘.
아이고.
어, 어, 리퍼 돌아야 지금. 오, 리퍼.
다시 다시 다시.
전원 처치.
전원 처치당했어. 딱총 들까 그냥?
<laughs>
거점을 잃었습니다.
<laughs>
후퇴하십시오.
아나 지금 힐 안 돼? 아나 필? 오케이. 루시우. 예. 거의 힐러 없는 수준.
아, 아 보러로 갈라 그랬는데. 아, 쉽지 않구나 메르시.
메르시가 어려워요. 조심 조심 조심.
어, 아이고. 씨.
오른쪽에 또
아,
아, 짧아. 먹을 수 있나? 먹을 수 있나?
백신 일로.
도와드리겠습니다.
안 될 것 같아.
어, 되나? 되나? 되나?
아, 끼었어.
나, 나 파라, 아니다. 파라 있어.
죽지 않아요.
아, 너무 세다 체력이.
네, 원래 여기 상급 좀 있어요.
아, 어렵다.
어, 저 여기 있어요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앞에 덧 있어요.
나이스 나이스.
아나 필? 아나 컷?
여기, 여기 거점 먹었네.
조심하세요. 네, 나이스.
어, 루시오 필.
와, 정말 잘
어,
우리 우리 라인 혼자야. 라붕아. 라붕아.
아이고.
조졌네.
와, 와.
뒤.
감독님 뭐 때문에 또 신나셨네?
오른쪽에 람마 있어요.
파란색 전화하고.
어, 나이스.
힐 드리고 있는 거예요.
안돼! 루시우.
도전이라면 물러날 수 없지 않겠나?
야, 망치! 망치!
<laughs> 맞다. 작은 망치한테 졌어. 작은 망치한테 졌어.
또 일하러 가볼까? 우리가 승점으로 밀립니다. 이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.
오오오. 아,
오, 나이스.
아우.
아, 뭔가 많이 한 것 같은데 별로 안 먹었구나.
오, 누웠다, 누웠다. 오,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해줘도 해줘도.
리퍼 피. 아이고.
어, 이쪽으로. 어. 야, 여기 파라가 할 게 없겠다. 좁아가지고.
이럴 수가 없어.
네.
파라만 꽂으면은 될 것 같아.
어.
다른 사람들 힐 안 줘요 이제.
<laughs> 아, 어떡해.
아이씨.
아.
아이씨. 아, 뭐 둘도 정글 잘하네.
아. 아니, 메르시만 보더라고, 방장만.
아, 진짜?
아, 웃겨.
감자 해저드 살릴게요.
아, 감사해.
야, 안돼 우리 픽스 라봉이 라봉이
<laughs>
라봉이 부활.
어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부활 잘한다, 은근.
감자 감자 일로와 감자.
어, 아나 피해.
나, 나름 잘 버티고 있네.
음.
아,
아, 너무
뭐야, 잡았네?
게임 긴거 같냐?
그러니까.
어, 딸
오오씨 뭐야? 이렇게 한 거 아니구나.
음. 잘한다, 잘한다.
네, 우리 우리 솔비 작은 망치.
오, 오, 잘한다, 잘한다.
작은 망치 아니 큰 망치.
아,
<laughs>
큰 망치.
그,
작은 망치 죽어 안돼. 작은 망치 살려.
오.
어, 예.
와, 이렇게 대담하게 부활을.
어 씨발 뭐야? 아싸.
아, 재밌 재밌겠다.
어우.
파란데 사 분 남았.
밀리겠다.
못 들어.
아 마지막이구나.
음.
감자 해저드. 죽으면 안 돼.
여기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?
음.
일부러.
안 들어온다, 안 들어온다.
우리 발키까지 다 썼으니까 이거 밀어야 돼.
음.
아나컷?
오, 나이스.
와, 거점은 나 혼자.
예.
오, 이라무 틀어.
어, 거점, 거점.
아.
안돼.
아.
가세요, 제가 볼게요. 메르시 데리고 가. <laughs>
나 나 나 나 나. 나 나 나.
라인 돌진 빠졌어요.
일 일 육 번.
오, 뭐야.
와.
와, 세다.
아.
아, 공 있는데.
와씨 나 메르신데 열 번 죽음.
<laughs>
<laughs>
너무 웃겨.
야, 이거 밀렸.
아, 아 들어가야 되는데?
터치되나요?
혹시 저랑 감자님 가는 중. 아,
아.
아 까비.
<laughs> 아깝다.
아깝다. 근데 여기 파티 너무 궁금하다.
라마가 먹을 것 같은데?
라마 같은데.
음. 아마가.
와 사십삼 킬 하셨어.
와. 그러네. 와, 너무 웃긴다.
미안다.
아 오늘 좀 빨리 끝났다.
음.
원래 이때쯤에 한 열 시에, 열 시 됐었는데.
맞아.
맞지?
아, 웃긴다.